자, 이번에는 케이블 커넥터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과 케이블 커넥터. 자, 우리가 이제 케이블 작업하는 거는 이제 요 구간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 우리 상단까지를 450, 그 다음에 5cm를 떨어뜨려서 TB1, 즉 다 4핀 단자대 요렇게 이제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새들이 여기 여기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쓰는 새들은 가까이서 할까요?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겼고요. 제 얼굴이 요렇게. 그 다음에 케이블 커넥터에 들어가는 새들은 요만해요. 요만해요. 크기가 다르죠? <coughs> 요만합니다. 어이구. 요만합니다. 그리고 얘는 요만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케이블을 갖다가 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부터 좀 볼 건데, 케이블 같은 경우는 시험장에서 이제 주어지는 게 요렇게 이제 그냥 쭉 길게 돼 갖고 이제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라서 길이에 맞춰서 작업을 하고요. 이게 FM. 근데 가끔 가다가 어떤 시험장에서 자르지 말고 <coughs> 꼬아서 하세요 라고 이제 하는 경우 있어요. 그럼 요렇게 이제 꼬아 갖고 그냥 대충 길이 맞춰 갖고 작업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길이 맞춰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자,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여기 좀 당겨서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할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시험장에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요런 거죠. 갈, 흑, 쾌, 녹황. 요렇게 포심 케이블이 되겠고요. 지금 요거는 이제 짧은 겁니다. 자, 먼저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는 맨 하단부 쪽에 요 커넥터가 이제 요렇게 들어가거든요. 커넥터가 요렇게 들어가서 먼저 전선 여기 우리 주 메인이 되는 L1, L2, L3, P가 들어가는 선 미리 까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거 최상단 450 되는 부분에서 까서 선들이 이렇게 꽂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케이블을 보통 이제 자르는 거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케이블 자를 때 가장 쉽게 이제 하는 게 요런 다목적 가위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일 많고요. <coughs> 요 상태에서 우리 요 파이프 커터 있죠? 파이프 커터를 가지고 잘라도 됩니다. 이렇게 돌면서 벗겨내는 거예요. 피복만. 그래서 피복 벗기면 쏙 하면은 요거만 빠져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천 같은 거 요렇게 있어요. 천 같은 거. 그래서 요거 그냥 우리 와이어 stripper 가지고 쥐어 짜도 되고요. 쥐어 짜듯이 이렇게 뜯어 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뜯어 갖고 버리시면 되고, 여기 선 네 가닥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네 가닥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것도 잘라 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 요거 피복 그냥 똑같이 우리 stripper를 이용을 해서, 요게 2.5예요. 요거 2.5니까 요렇게 해서 피복 벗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tripper하고 요 파이프 커터 가지고 모든 작업이 가능하고, 요 다목적 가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쓰셔도 돼요. 그래서 <coughs> 작업하면 이제 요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요. 자, 이거를 지금부터 이제 여기에다 갖다가 이제 걸 건데, 요거를 맨 처음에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요 케이블 커넥터 들어가는 요 마개를 풀어주시고, 요 동그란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위로 가야 돼요. 위의 방향. 이게 거꾸로 되면 바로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먼저 몸통 집어넣고요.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거 뚜껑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홀마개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되는데, 이때 꽉 잠그지 말고요. 일단 잠깐 살짝만 감아 놓습니다. 살짝만 이제 감아 놓고요. 저는 조금 위에다가 해 놓을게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요 놈을 새들과 함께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자, 고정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어떤 분들은 여기 새들도 미리 박아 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셔도 됩니다. 그게 더 편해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작업하시는 게 이제 편하고요. 저도 보통 얘도 미리 다 이제 박아 놓는 편입니다. 저도.
자, 요렇게 이제 지금 제가 일단 한 개만 박았어요. 나머지 하나 지금 아직 안 박았는데, 여기에 뭐가 같이 연결이 되냐면 단자대가 이제 같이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단자대 연결하는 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단자대를 미리 박아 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요렇게 작업을 갖다가 하셔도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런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coughs> 단자대를요, 먼저 어떻게 하냐면 요거 지금 연결되잖아요. 길이만 맞춰요. 길이만 요렇게 맞춰 놓고 얘를 먼저 꽂아 놓는 거야. 작업을 할 때. 그러니까 이 새들 박기 전이죠. 아예 처음부터 얘를 박아 놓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에 맞춰서 갈색. 이건 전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 취향입니다. 자기가 하는 방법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요거 케이블 갖다가 연결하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걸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굳이 여기에다가 먼저 단자대 박아 놓고 그 다음에 꽂으실 필요 없어요. 얘 같은 경우는 사이즈만 미리 맞춰 놓고요. 먼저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갈색, 흑색. <coughs> 원래는 저도 이걸 케이블 요거 설치하기, 여기 설치하기 전에 먼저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하나만 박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녹황색까지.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고정시켜야 되겠죠. 단자대. 자, 단자대 먼저 기준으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단자대를 선에 맞춰서 고정. 고정. 자, 450 선에 맞춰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새들 하나 더 박습니다.
커넥터가 안 들어가는 부분은 위에서 5cm만 떨어뜨려서 들어간다 라고 했어요. 볼트가, 나사가 이렇게 해서 박아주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꽂히는데, 여기 꽂히는데 지금 7, 8, 90이니까 여기에 꽂히겠죠? 선이 보면은 지금 조금 짧아요. 선이 좀 짧거든요. 그래서 450 길이면 여러분들이 450보다 한 10mm 정도, 10mm 정도 조금 더 길게 자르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일단 얘네들을 먼저 껴놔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네들을 일단 껴놓고, 그 다음에 앞에가 너무 이렇게 벌어지면, 구리선이 너무 벌어지면 손으로 이제 이렇게 돌려주세요. 손으로 돌려주시면 되시고, <clears throat> 요거 꽂을 때는 볼트 충분하게 열어주셔야 됩니다. 충분히 개방을 시켜서 하셔야 작업이 좀 더 편하게 작업이 되시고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나사가 없어서. 자, 여기 이쪽 반대쪽 마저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아까 전에 밑으로 안 내리고 제가 위에다가 걸어놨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좀 풀어요. 풀고 얘를 걸쳐야 되니까, 이 제어함에다가 걸쳐야 되니까 끝까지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단단하게 조입니다. 얘 또 왜 떨어져? 이렇게. 보통 요게 이제 보통 빠지는 이유가 여기 관이 당겨주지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새들을 좀 더 세게 박으면 돼요. 그러면 안 떨어집니다. 그러면 안 떨어져요.
그래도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뒤쪽에서 이렇게 조금 테이프를 살짝 감아 놓으시거나 아니면 요 관에다가 한 바퀴 돌려서 그 다음에 커넥터를 끼시면 돼요. 그건 뭐 요령이니까. 자, 그렇게 해서 요거 케이블 설치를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뭐 요 선을 잘라갖고 케이블선 잘라갖고 붙여야 된다. 그 다음에 뭐 그냥 해도 된다. 뭐 되게 말이 많은데, 자, 우리 주회로선 제가 좀 미리 잘라놨습니다. 간격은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10cm, 특별한 얘기가 없으면 10cm, 그 다음에 갈흑회 녹황순으로 위에서 박아주시면 돼요. 자, 저는 요거 가르케 순으로 해서요 박는데, 원래는 갈, 흑, 회, 녹황 요렇게 이제 네 가지라고 했으니까 그냥 네 가지 다 일단 꽂아 놓을게요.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 간혹 가다가 우리 그 감독관님들이 두 가닥만 꽂으세요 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두 가닥만 꽂으라고 하면 어디 꽂으라는 얘기예요? 갈색하고 회색. 그죠? 갈색하고 회색. 요렇게 두 가닥만 꽂으라는 얘기고요. 여러분들은 요렇게 별다른 얘기 없으면 10cm씩, 조금 잘려서 나오나요? 10cm씩, 이제 10mm, 1cm를 도체를 갖다가 노출시켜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케이블 연결하기 한번 봤습니다.